안녕하세요. TV주치 건강하게 삽시다의 신재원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이 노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질병들이 새롭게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저희 TV주치에서도 이 척추관 협착증을 몇 번 다룬 적이 있지만 좀 더 오늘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TV주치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신경외과 전문의 정호석입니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허리 통증 하면 이제 뭐 디스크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네네.
예, 디스크하고 협착증 분명히 다른 병이죠.
네네. 네, 척추관 협착증은 보통 척추의 퇴행 변화로 인해서 척추 신경이 지나가는 신경 통로가 좁아지고 이로 인해서 요통 그리고 함께 다리 통증이 발생하는 병입니다. 척추관이 좁아지는 위치에 따라서는 중심부 협착증 또는 외측부 협착증 이렇게 분류하기도 합니다. 허리 디스크와의 차이점은 보통 척추관 협착증과는 다르게 디스크는 척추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라고 하는 연골이 탈출되면서 뒤에 있는 척추 신경을 누르게 되고 이럼으로써 이제 허리 통증이 생기고 또 다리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간단하게 척추관 협착증하고 구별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집에서 누우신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올리면서 통증의 정도를 느꼈을 때 엉덩이나 다리 쪽으로 통증이 생기면은 보통은 허리 디스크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네, 하지만 또 이렇게 척추관 협착증이 가지는 또 특징적인 증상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어떤 증상이죠?
네. 네, 보통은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에는 60대에서 70대 정도 사이에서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허리의 통증, 그리고 엉덩이로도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을 수 있고, 신경 압박이 점점 심해지면 특징적으로 걸을 때 양쪽 하지에 힘이 빠진다든지 통증이 생긴다든지 저린 증상이 생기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환자분들은 걷기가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앉았다 쉬었다 가기를 반복하게 되는, 요거를 보통 이제 신경인성 간헐적 파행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특징적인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상은 양쪽 하지로 통증이 생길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한쪽 다리 쪽으로도 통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은 대부분 걷는 거리가 점점 짧아지거나 또는 이제 일상생활이 많이 지장이 생길 때 병원을 찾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특징적인 증상으로 이제 간헐적 파행, 그러니까 가다가 주저앉아서 쉬면은 좀 좋아지고 다시 좀 걸으면 나빠지고 이게 이제 간헐적 파행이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왜 협착이 되는 겁니까, 이게? 왜 좁아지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척추관 협착증은 보통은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좁아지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후천적으로 퇴행 변화에 의해서 문제가 생깁니다. 보통 척추관을 구성하는 구조물 중에 이제 추간판이나 황색 인대, 그리고 후관절 같은 구조물들이 퇴행 변화가 되면서 두꺼워지거나 비후가 되고 이러면서 신경이 내려가는 척추관이 상대적으로 좁아지게 되고요. 이러면서 신경이 압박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증상이 생기고 또 더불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압박이 계속되면은 주변의 혈액순환도 같이 안 좋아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이제 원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CT나 MRI 같은 걸로 이제 진단을 하게 되나요?
네, 보통은 이제 현재 척추관 협착증을 진단할 수 있는 가장 우수한 방법은 MRI 검사입니다. 이 MRI 검사 방법은 보통은 이제 방사선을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해롭지 않고 축상면뿐만 아니라 시상면이라고 하는 영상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이나 신경, 연골 같은 이 연부 조직이 대조도라고 하는데요. 대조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신경 조직과 주변 구조물들을 아주 정확하게 구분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척추관 협착증은 환자의 상태나 신경 증상 그리고 영상 검사 등을 종합해서 판단을 내리게 되고요. 일반적으로 척추관 협착증은 무조건 이런 치료다, 이런 식의 치료는 상당히 곤란합니다. 먼저 경도의 증상이 있거나 신경마비 증상 같은 게 없으면 일반적으로 보존적 치료를 먼저 시작하게 되죠. 약물 치료나 물리 치료를 먼저 해보기도 하고요. 또 그 외에 경막의 신경 차단술 같은 주사 치료 같은 것도 하게 됩니다. 수술을 하는 경우는 보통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의 통증이 있어서 너무 생활하는데 힘이 드시거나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보존적 치료를 했지만 증상이 호전이 별로 없거나 또는 신경마비 증상이나 대소변 장애 같은 문제가 있을 때 수술을 고려하게 되겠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수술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수술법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리고 주로 어떤 환자들한테 적용되는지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일반적으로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은 단순하게 좁아진 척추관을 넓혀주는 단순 감압술도 있고요.
그렇지만은 이제 척추의 불안정성이 동반되거나 좀 광범위하게 감압을 해야 될 경우에는 감압술뿐만 아니고 척추뼈를 서로 고정하는 척추 유합술이 필요합니다.
네, 저희가 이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을 한번 직접 만나봤습니다. 이 환자분을 받으시고 좀 어떤 느낌이셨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네, 제가 베란다 화분을 들다가 삐끗했거든요. 이렇게 앉아있을 때도 아프고 일어날 때도 아팠거든요. 일상생활이 힘들었어요. 걸어 다닐 때도 안 아프고 지금은 매우 만족합니다.
네, 이런 척추관 협착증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예방할 수 있는지, 뭐가 좀 좋은 생활 습관인지를 좀 말씀해 주시죠.
네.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데요. 운동을 꾸준히 하면 허리 요통도 예방이 되고 또 척추 퇴행 변화가 되더라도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은 일반적으로 좀 빠르게 걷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고요. 그 외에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 또 가벼운 등산 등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생활 습관도 좀 점검을 해야 되는데요. 보통 이제 오래 앉아서 생활을 하시거나 허리를 구부정하게 해서 오래 생활하시거나 아니면은 쪼그려서 일을 하는 경우를 좀 조심해야 되고요. 이런 생활 습관을 좀 점검을 잘 하면 평소에 허리 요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방이 되고 척추도 강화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 걸음을 좀 오래 걸으면 이게 종아리가 아파서 쉬게 되는 이 간헐적 파행이라는 증상, 굉장히 중요한 증상입니다. 이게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일 수도 있고 또 이런 동맥경화성 하지 혈관병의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꼭 전문의의 진찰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TV주치의 건강하게 삽시다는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아래 주소로 들어오셔서요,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은 정호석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